안녕하세요. 방방부동산 조성일 대표입니다. 오늘은 선화동에 있는 착한 가격의 다가구 주택을 네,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보이시는 건물, 네, 건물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팔 미터 도로 접하고 바로 선화동 주민센터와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. 한번 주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보이시는 곳이 선화동 복지행정센터, 그리고 저쪽 삼거리가 네, 목동 삼 구역 재개발구역입니다. 그리고 이쪽 길 건너 쪽이 선화 이 구역. 네, 대지가 육십일 평이고 그리고 착한 가격 사억 육천만 원 정도입니다. 그리고 지금 아까 설명드렸던 것처럼 목동 삼 구역 재개발 지역이 도보로 이 분 거리에 있고, 뭐 이 건물 주변이 재개발 지역으로 지금 예, 쌓여 있기 때문에 추후 나중에 재매매할 경우 네, 땅값이 많이 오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. 그리고 도보로 세무서까지 삼 분 거리, 그리고 중앙로역이나 엔씨백화점 도보로 한 십삼 분 정도 됩니다. 그리고 뭐 공무원 시험 대비나 일반 시험 대비하시는 분들, 그리고 저렴한 원룸 찾으시는 분들 임대 수요가 많습니다. 본 건물은 이천일 년도에 준공된 건물이라서 지하층까지 있습니다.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삼 층에 옥탑방까지 있는 건물이고, 건물 전면부는 대리석으로 마감됐고 측면과 후면은 네, 드라이비트로 마감이 되어져 있습니다. 주차 대수는 네 대입니다. 그럼 지하부터 한번 들어가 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지하 호실이 이렇게 되어져 있고 원룸 두 개, 투룸 두 개 이렇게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. 일 층은 약간 네, 지면에 띄어진 반, 준 일, 뭐 한 이 층은 아니지만 본 건물도 일 층 건물 안에도 네, 원룸으로 네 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. 네, 이 층도 구조 똑같이 네 개 호실. 네, 삼 층은 조금 구조가 틀립니다. 원룸 네 개. 네, 사 층으로 올라가서 옥탑방 원룸 두 개 호실이 있습니다. 내려가서 건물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건물 현황 말씀드리면 이천일 년도 유월에 준공이 되어졌고, 뭐 지하까지 해서 삼 개층 호실, 그리고 열여덟 개 호실이 있습니다. 도로는 팔 미터 도로 접하고 주차 대수는 네 대입니다. 대지 면적은 육십일 점 칠 평, 건물 연면적은 백이십육 점 오 평, 용도 지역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. 반지하부터 삼 층까지는 네 개 호실씩 있고 옥탑이 두 개 호실이 있습니다. 투자 분석을 한번 말씀드리면, 네, 매매가가 사억 육천만 원, 융자는 일억 오천까지 대출이 가능하다고 합니다. 보증금은 지금 일억 이천삼백이십만 원, 실제 투자 금액은 일억 칠천육백팔십만 원. 그래서 총 수익에서 이자를 제하고 나면 예, 이백이십삼만 원. 그래서 십사 점 팔칠 퍼센트가 나옵니다. 본 건물 같은 경우는 뭐 준공도 오래되고 해서 주변 지역들이 지금 재개발 지역으로, 목동 삼 구역은 철거, 그 다음 목, 그 선화 이 구역은 지금 관리처분 계획 인가까지 난 상태고요. 그 다음에 선화구역은 시공사, 그러니까 사용승인까지 난 상태이기 때문에 네, 추후 뭐 수익이 나는 거를 가져가시면서 나중에 재매매를 하면 뭐 그 기간 동안에 월세와 그 다음에 재매매하신 예, 매도 차익, 월세 차익과 매도 차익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는 네, 착한 다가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본 건물에는 빈 방이 없어서 지금 동영상 촬영을 못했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 찍어 놓은 사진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이천일 년에 준공된 건물이라서 인테리어가 옛날이, 옛날식입니다. 본 원룸을 리모델링을 하시면 임대 수익이 더 높아질 거라고 생각되어집니다. 기본적으로 원룸 구조가 주방 분리형과 방, 그 다음 베란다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고, 방과 화장실 기본적인 크기가 최신 원룸보다는 커서 리모델링 하기도 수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원룸 임대 수익도 약간의 투자를 통해 리모델링을 통해서 수익을 더 높일 수 있는 구조라고 네, 생각되어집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네, 전화 주십시오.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드립니다.